다음 주제는 이제 로니 콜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로니 콜먼이 사실 두 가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십팔 년부터 뭐 이천일 년까지라고 봐야 되나요? 로니 콜먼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 사이즈적인 면으로 괴물화가 진행되기 전에 로니 콜먼하고 이천삼 년도 괴물화가 완전히 진행된 로니 콜먼 이후의 모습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오늘은 좀 로니 콜먼의 이런 사진들을 어, 현대 바디빌더하고 비교해보는, 어, 사진들을 몇 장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사진의 출처는 거의 칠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보디빌딩 이제 비교 분석 페-, 페이지인데요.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사진을 한번 포스팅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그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 현재 미스터 올림피아 탑투 브랜든 커리하고 윌리엄 보낙 그 가운데 로니 콜먼의 괴물화가 진행된 다음의 모습을 이제 매칭을 시켰죠. 제가 이걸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만든 <laughs> 사진이신 줄 알고 로니 콜먼이 백팔십 센티미터인데 더 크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제 페르난도라는 이 친구가 만들기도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적인 면에서는 크게 못 만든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로니 콜먼의 경우 이 발끝을, 발목 부분을 좀 잘라가지고 아래다 배치를 해가지고 아마 이 발 부분까지 윌리엄 보낙하고 브랜든 커리하고 맞췄다면은, 어, 확실한 그 차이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 확연하게 이 front double biceps 포즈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로니 콜먼의 사이즈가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로니 콜먼이 괴물화가 된 삼백 파운드에 가까운 백삼십 킬로그램이 훌쩍 넘는 사이즈를 지닌 다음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브랜든 커리의 경우 백십 킬로그램를 조금 넘는 선수이고 윌리엄 보낙의 경우 백 킬로그램를 조금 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와 로니 콜먼의 이제 사이즈적인 차이는 거의 이십 킬로그램, 브랜든 커리하고는 이십 킬로그램, 윌리엄 보낙하고는 거의 삼십 킬로그램의 차이가 납니다. 아시다시피 완벽한 다이어트를 시행해낸 바디빌더, 서로 간의 바디빌더 간의 체중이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차이가 난다는 것은 사실 엄청, 사실 맨즈 오픈에서 맞닥뜨렸지만 이 두, 이 두 부류의 외계인하고 이 두 부류의 인간은 분리를 해야 될 정도로 같은 체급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이, 이러한 로니 콜먼을 상대했던 제이 커틀러가 정말 엄청난 사이즈였던 걸 생각하면은 제이 커틀러도 정말 대단한 바디빌더가 아닌가. 사실 제이 커틀러의 하락세하고 피리스하고 경쟁을 했던 거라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 년도 하면은 제이 커틀러가 본인의 전성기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사이즈가 줄은 채 피리스를 이겼었죠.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제이 커틀러도 정말 로니 콜먼을 상대로 괴물화가 진행됐던 바디빌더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로니 콜먼을 상대로 제이 커틀러가 오히려 프레임적인 면에서는 더 넓었으니까 말이죠. 정말 보디빌딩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이 포즈에 대해서는 사실 딱히 말할 게 없이 로니 콜먼이 이 두 선수를 완전히 아들처럼 만들어버린 포즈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과거의 바디빌딩을 사실은 계속해서 극찬하고 현대의 바디빌더 분들을 비하하는 것도 좋은 태세는 아니지만 이 로니 콜먼이 괴물화가 진행된 다음의 모습은 그 역사상 그 어떤 바디빌더들도 로니 콜먼 옆에 서기 싫어할 정도로, 사실 옛날에 그 덱스터 잭슨이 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백스테이지에서 로니 콜먼을 보고 이걸 어떻게 이기냐, 숀 레이도 같은 말을 했고요. 그런 상대였습니다, 로니 콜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제이 커틀러가 아니고서야 이 로니 콜먼과 대등한 대결을 펼칠 수 있는 선수가 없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또 재밌는 사진 몇 장을 이어서 또 만들었어요. 반응이 좋아가지고 그런지. 근데 이번에 또 좀 안타까운 게 이게 지금 로니 콜먼의 전성기 모습으로 또 사진을 바꿨습니다. Front double biceps에서는 이천육 년에 로니 콜먼과 비교를 했다면 지금 이 사진은 그래도 또 키를 잘 맞춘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Back lat spread 포즈에서는 로니 콜먼의 발 그 스텝까지 이제 윌리엄 보낙하고 브랜든 커리하고 그 키를 생각해서 맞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사진이 아마 로니 콜먼의 이천, 천구백구십구 년도 사진인가? 그럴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요. 확실히, 어, 윌리엄 보낙하고 브랜든 커리가 안타까운 모습으로 보일 정도로 로니 콜먼, 브랜든 커리가 사실 lat spread 포즈에서 상체 부분에서는 정말, 어, 엄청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로니 콜먼 옆에 있으니까 어, 제가 할 말을 잃을 정도로 이 두 선수가, 아, 올림피아 탑투라고 불리는 이 두 선수가 로니 콜먼에게 이렇게 압살당하는 모습. 실제로 두 선수가 붙어, 이 세 선수가 붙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우리는 알 수 없죠. 이미 지나간 역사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사진들을 통해서 재미나게 관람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참 재미있는 모습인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어지는 어, back, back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이 포즈 역시도, 어, 발의 위치를 조금 잘 맞춘 건가요? 로니 콜먼을 조금 아래쪽에 위치를 시킨 것 같은데 이때는 이거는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로니 콜먼의 백 사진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로니 콜먼이라고 하면은 백이십 킬로그램이 조금 안 되기 때문에 브랜든 커리와 사이즈적인 면에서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도 있을 것이고 로니 콜먼이 기본적으로 지니고 있는 근육의 틀 자체가 이 두 선수보다 앞서고 있는 것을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다이어트의 수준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로니 콜먼을 조금 크게 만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로니 콜먼이기 때문에. 사이드 체스트 포즈입니다. 어우, 이 포즈 역시도 <laughs> 구십구 년의 로니 콜먼인데요. 브랜든 커리하고 윌리엄 보낙 옆에 섰을 때 아마 이러한 모습을 띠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백팔십 센티미터의 선수이기 때문에 백칠십일 센티미터의 브랜든 커리보다 구 센티미터가 큰 바디빌더이기 때문에 로니 콜먼이 기존에 지니고 있는 그 전성기에 지니고 있는 볼륨감이나 컨디셔닝, 사이즈를 생각했을 때 실제로와 이러한 느낌이 날 수도 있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재미로 만든 이제 페르난도 이 친구의 이런 사진인데, 어, 다시 한번 이 과거의 로니 콜먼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사진인가 싶습니다. 지금은 front relax 포즈를 마지막 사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 지금 front relax 포즈 같은 경우는 로니 콜먼의 이천오 년도 모습일 겁니다. 제이 커틀러와 박빙의 대결을 펼쳤던 마지막 올림피아 타이틀을 가져갔던 모습인데요. 이때 로니 콜먼이 거의 삼백 파운드 가까이 되죠. 이천삼 년 이후부터는 거의 삼백 파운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브랜든 커리나 윌리엄 보낙에 비해서 너비나 볼륨, 사이즈, 다이어트, 여러분도 혹시 한 가지라도 로니 콜먼이 이 두 선수에 비해서 부족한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 현재 복부 빼고는 안 보이는데 복부도 윌리엄 보낙보다는 더 뚜렷한 것 같습니다. 알맹이 자체가 튀어나온 느낌이기 때문에 와, 정말 로니 콜먼이라는 바디빌더를 다시 한번 보면서 현대 바디빌더 중에서 그 로니 콜먼에게 상대할 수 있는 선수가 없구나. 심지어는 저 피리스를 정말 이제 제가 인정하고 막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바디빌더 아니면 정말 인정하는 바디빌더인 피리스라고 해도 이천삼 년 이후에 로니 콜먼에게는 제가 힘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언급을 했는데요. 그만큼 이 보디빌딩에서 사이즈가 주는 그런 모습들이 실제로 비교심사를 통해서 봤을 때 생각보다 큽니다. 지금의 이천오 년도에 로니 콜먼은 브랜든 커리보다 이십 킬로그램, 약 이십 킬로그램, 윌리엄 보낙보다 약 삼십 킬로그램 더 많이 나가는 체중인데요. 이러한 사이즈를 이제 그림으로 대입해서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 실질적으로 봤을 때보다 아마 더 큰, 더 작은 차이지 않을까 싶어요. 실질적으로 로니 콜먼이 이 두 사람 가운데 섰으면은 더 큰 차이가 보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어, 로니 콜먼에 대한 고찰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로니 콜먼과 제이 커틀러에 대한 고찰. 머슬라디오를 제가 좀 일 부와 이 부로 쪼개서 업로드를 했을 텐데요. 어, 영상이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머슬라디오를 최근에 게스트를 초대 안 한 지 조금 오래됐는데 조만간 게스트를 초대해서 큐 앤 에이를 진행할까 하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게시를 해주시면은 많은 질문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머슬 라디오 이십팔 화는, 어, 로니 콜먼과 제이 커틀러 이야기, 그리고 로니 콜먼과 현대의 바디빌더 이야기를 조금 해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앞으로, 어, 더 재밌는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보디빌딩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달, 구월달, 칠월달에 또 재밌는 시합들이 국내에서 펼쳐지니까 제가 취재를 나간 뒤에 여러분들한테 또 미디어로서의 역할도 발빠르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